퍼터 교체가 신의 한 수 세계 일 위 셰플러 일 년 만에 우승 환호. 남자 골프 세계 랭킹 일 위 스코티 셰플러가 이천이십사 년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 아널드 파머 인비테이셔널에서 우승하며 약 일 년 만에 우승 가뭄을 해소했습니다. 그동안 퍼팅 난조로 어려움을 겪었던 셰플러는 대회를 앞두고 퍼터를 일자형 블레이드에서 직진성이 좋은 mallet형으로 교체하는 승부수를 띄웠고 이것이 주효했습니다. 최종 사 라운드에서 보기 없이 버디 여섯 개를 잡아 육 언더파 육십육 타를 몰아치며 합계 십오 언더파 이백칠십삼 타를 기록, 이 위 윈덤 클라크를 오 타 차로 여유있게 따돌리고 정상에 올랐습니다. 특히 셰플러는 이번 대회에서 그린 적중 시 홀당 퍼트수 일 점 오팔 개로 이 부문 일 위에 올랐으며 최종 라운드에서는 삼 미터 이내 퍼트 열여섯 개를 모두 성공시키는 완벽한 퍼팅감을 선보였습니다. 이번 우승으로 피지에이 투어 통산 칠 승째를 달성한 셰플러는 아널드 파머 인비테이셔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두 번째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. 세계 일 위를 굳건히 지킨 그는 페덱스컵 순위에서도 선두로 나섰으며 이번 우승 포함 올 시즌 출전한 여섯 개 대회 중 다섯 차례나 톱십에 진입하는 꾸준함을 보였습니다. 셰플러는 우승 상금 사백만 달러를 획득했으며 우승 후 인터뷰에서 오늘 우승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이제 다음 주 개막하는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에서 타이틀 방어에 도전합니다. 한편 한국 선수로는 안병훈이 공동 팔 위로 시즌 세 번째 톱십에 진입하며 페덱스컵 순위 오 위로 도약했고 임성재가 공동 십팔 위, 김시우가 공동 삼십 위, 김주형이 공동 오십이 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.